저희 가족은 지난주 앙코르와트가 있는 시엠립에 2박 3일 여행을 왔었습니다.
앙코르와트입니다.
자연도 좋고 옛 사원들도 멋진 이곳. 저희와 함께 구경하세요.
네, 그 옛날에 이렇게 높고 웅장한 사원의 도시를 건축할 수 있었다는 게 참으로 대단하다 느껴집니다. 올라가고 내려갈 수 있게 하네요. 하나, 둘, 셋. 저기 고프로에다가 안녕. 더 대단한 거는 이 앙코르와트가 수백 년 동안 밀림 속에 있었다는 거야. 숲속, 아주 빽빽한 숲속. 완전히 이게 잊혀졌었던 거야. 대단하지?
왜?
앙코르왓 예쁘다.
왜?
안녕하세요. 캄보디아에 살고 있는 까로나입니다. 시엠립 여행 이틀째 점심 먹고 낮잠 좀 자고 호텔 수영장에 왔어요.
수영장.
오전에는 앙코르와트만 둘러봤어요. 오늘은 제가 평소에 그 관광 올 때 자주 보는 그런 곳이 아닌 좀 다른, 저도 여기 오래 살았지만 잘 가보지 않았던 평소 관광 코스에 포함되어 있지 않은 덜 유명한 사원들, 그런 곳을 직접 찾아가 보고 여러분들과 함께 랜선 여행을 하는 그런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고고!
그거. 네, 프라이롭 변신사원이라네요. 그래도 1000년 전에 지어진 거야.
천년? 천년? 그러면은
멋있다. 하나, 둘, 셋. 아, 진주 얼굴. 알았어. 하나, 둘, 셋. 알았어. 네, 여기는 프라이롭 사원이고 10세기에 지어졌다고 해요. 아주 유명해서 막 관광 코스에 들어가 있거나 그런 것 같진 않은데, 굉장히 저는 좋습니다. 멋있어요. 툼 레이더나 아니면 젤다의 전설 게임을 하면은 이렇게 들어가 보는 그런 공간 같아요. 아무도 없는 사원을 이렇게 여행하고 있으니까 너무너무 좋네요.
이제 다음 사원으로 이동합니다. 오래된 나무들이 울창하게 많이 심어져 있는 앙코르왓 공원 내 도로. 그냥 차로 지나가는 것만으로도 기분이 너무 좋네요.
네, 아까 본 데가 프라이롭이었고요. 이번에 니윽보안에 왔습니다.
បាញ់សេខាដល់នៅទីនេះអត់សូវមានសេវាទេណា នៅកន្លែង
플럼모이만.
អានេះ 10000 អានេះ 18000 អាតូចអាធំនេះ 10000
ត្រូវចូលនេះ អត់ សូវបាញ់អត់សូវទៅ មិនចេះលុយ ចាំមកបងសាកសិនចាំមកបងសាកបាយសិន
나 부채 말고 장난감 가질래.
នេះ
이게 내 왜?
អានេះមួយបាន
내
네, 프라삿 니윽보안.
នេះពណ៌ណា នេះពណ៌
표 체크해. 니윽보안이 진짜 멋있네.
ទៅអញ្ចឹងឆាប់ជួប
양쪽에 물이 있고.
시원하고. 오, 멋있어, 저쪽에.
와, 멋있어.
나무가.
굉장히 멋있는데 여기? 약간 느낌이 굉장히 환상적인 세상이라는 느낌이 들어.
길어.
이주는 무섭나봐? 와.
여기 뭐야?
여기가 니윽보안이고 섬이야. 저 안에 섬이 있어.
저기.
여기 왔고 여기 왔고.
이게 뱀이야? 니윽이 뱀이거든? 호안이라는 게 돌돌 말았다는 거거든? 뱀이 어디 보이지? 되게 작지만 예쁘지 않아?
응, 예뻐. 오는 길도 예쁘고.
진주야, 자야바르만 7세 왕이 있을 때 그 나라에서는 병원을 중요하게 생각했었거든? 그래서 이 근처가 병원으로 쓰였었대요. 아빠는 아주 오래전에 왔다가 오늘 또 왔는데 정말 예쁘다. 네, 큰 호수 속에 숨겨진 아름다운 보석과 같은 사원, 니윽보안 사원이었네요. 와, 멋있지?
ដូចនៅក្នុងហ្គេមដើរក្នុងព្រៃ
언차티드 생각나 자꾸.
ឆាត់ហ្គេម
툼레이더.
저는 이렇게 자연 그대로의 상태가 너무 좋아요.
그래, 그래. 응.
말라고. 참 금방 가네요. 지금 벌써 4시인데 여기가 5시 반에 문 닫는다고 해요. 그래서 여태껏 한 번도 가보지 않았던 이쪽 이스턴 메본 이쪽에 한번 가보겠습니다. 서바라이 쪽으로 가고 있습니다. 와, 길 멋있지? 지나가는 길에 찍고 갑니다. 해질녘 바이온 사원 너무나도 멋있네요. 카메라에 예쁘게 담기지 않아서 좀 아쉽겠지만 정말 아름다워요. 네, 지나가다가 잠시 담아갑니다. 시엠립 국제공항이고요. 네, 정말 개미 한 마리 없이 조용하네요. 시엠립 국제공항. 여기가 서쪽에 홀로 떨어져 있어서 제가 캄보디아에 오랫동안 살았는데도 한 번도 와보지. 네, 여기가 바라이라고 하는 곳이고요. 서바라이.
굉장히 넓은 호수입니다.
진짜 뭐지?
내려와 보니까요, 현지인들이 노는 이런 휴양지였네요. 뭔가 이렇게 숨어있는 로컬 휴양지의 느낌이 납니다. 네, 여기가 정말 바라이 떡틀라 호수라고 할까요? 100% 로컬 휴양지. 하나, 둘, 셋. 그리고 셀피 같이 봐봐. 하나, 둘, 셋. 더 멀리. 하나, 둘, 셋.
등산하는 것 같아. 저!
충성! <laughs> 네, 앙코르와트 쪽 관광을 오면은 매일 가는 곳만 갔었는데 오늘 이렇게 안 가본 곳들만 골라서 다니는 것도 너무 재밌네요. 시간이 더 많이 있었으면 좋았겠다는 생각을 합니다. 조금 아쉬워요. 잠깐씩 이렇게 스쳐간다는 느낌. 네, 마지막 사원을 향해 가는 길. 아, 나 이런 비포장 어드벤처 진짜 좋아해. 진주는? 좋아? 아, 저 안에 또 작은 사원이 하나 있는데 차 타고 들어갈 수 있을 만한 길이 없는 것 같아요.
잖아.
도착했습니다. 사원에 도착했습니다.
따 노리에 무슨 따로 어 DC 이런 거?
잠깐만. 아, 어드벤처 실패인가? 왜 사원이 없죠? 구글 맵 믿지 마라. 네, 오늘 저희와 특별한 여행이 되셨길 바랍니다. 너무 먼지가 날린다는 게 좀 그랬지만 그래도 역시 앙코르와트는 참 좋은 관광지였습니다. 프놈펜에 살고 있으면서 좀 더 자주 와야겠다는 생각을 해요. 그리고 조금 더 여유를 가지고 긴 일정으로 봐야지 샅샅이 하나하나 꼼꼼히 재밌게 볼 수 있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자, 인사해주세요. 바이바이. 잠깐만, 아빠랑도 하나, 바이바이.
그래서 밥 먹으러 가자.